안녕하세요, cdman입니다. 소니의 SRS X99 모델이 있는데요. 블루투스 스피커로 사용도 가능하고 와이파이 스피커로도 사용 가능한 그런 모델인데, 제가 실제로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 보면 앞쪽에 이제 그 철망으로 된 부분이 보이고요. 위쪽은 이렇게 좀 약간 그 하이 글로시 타입으로 된 위쪽에 그런 표면이 보이고, 위쪽에 이제 보면 이렇게 뒤쪽에 위에 지금 파란색 화면이 떠 있어서 지금 약간 빛이 파랗게 빛나는데, 지금 위에 색상은 원래 색상은 검은색이고요. 위에는 여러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쪽 부분에 메뉴가 보이고요. 흠이 이게 빛이 들어와서 보이고, 이쪽 부분에는 NFC를 인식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쪽 위쪽에도 보면은 위성 스피커가 또 있고, 이쪽 위쪽 부분에는 또 전원 단자도 있는데요. 위에서 좀 가까이 볼까요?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전원 버튼 부분이 보이고 볼륨 조절하는 버튼이 있고요. 앞쪽에 이렇게 빛이 깜빡이면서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모드는 여러 가지 있습니다. 네트워크도 할 수 있고요. 블루투스, USB A 타입, USB B 타입, 그리고 오디오 입력, 이렇게 해서 선택이 가능한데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입력을 동시에 받은 상태에서 제가 원하는 대로 선택해서 그 입력을 받아서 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뒤쪽을 좀 보면은, 뒤쪽 이렇게 보면은 이 AC 전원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요. 그 인터페이스 부분을 보면 이제 오디오 입력해서 AUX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WPS라고 해서 이제 그 유무선 공유기와 연결시킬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유선 LAN 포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트워크 스피커로 활용하기 위해서 유선 랜 연결시킬 수도 있고요. 이쪽에 보면 안테나가 나와 있죠. 이걸 이용해서 무선으로 연결도 가능합니다. 근데 무선으로 연결하도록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B타입의 USB를 연결하도록 돼 있는데, 이게 그 2.0 타입입니다. 3.0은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이게 좀 작은 그 단자가 필요하고 USB A 타입이 있습니다. 이쪽을 이용해서 PC하고 연결시킨다거나 아니면 스마트폰 연결시켜서 직접 그 USB DAC 같은 역할을 해서 직접 음악을 재생하거나 하는 역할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 망 부분은 분리가 가능한데요. 이렇게 손톱 집어넣어서 당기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앞쪽에 떨어지고, 이쪽 앞쪽에 보면 이제 그 아주 고출력의 아주 그 웅장한 소리를 낼 수 있는 스피커가 여러 개가 달려 있습니다. 근데 각각 그 역할이 조금씩 다른데, 이렇게 다 구역이 나눠진 스피커들이 아주 충실하게 하나씩 각각 소리를 내면서 보면 이제 음악을 들으면서 이제 중간에 목소리가 나오거나 하는 부분에서도 전혀 이렇게 이질감 없이 아주 깨끗한 소리를 들려줍니다. 앞쪽에 있는 망은 분리해서 이거 세탁도 가능할 텐데요. 그런 용도, 닦는 용도로도 사용할 텐데, 그런 거보다는 이제 그 앞쪽에 철망이 있으면은 조금 막힌 느낌 들죠. 근데 이걸 벗겨내면은 좀 뭔가 이렇게 좀 시원스럽고 또 특이한 느낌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냥 일반적인 용도로 좀 인테리어를 좀 살리는 목적으로 사용할 때도 벗길 수 있고요. 근데 벗기면은 이 부분을 건들면은 바로 망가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 막기 위해서는 이제 철망을 닫기도 합니다. 이게 좀 무게가 좀 무거운 편입니다. 이렇게 들어보면은 좀 무게가 무거운 편이라서 아래쪽에는 고무 다리가 5개가 붙어 있고요. 그래서 들고 자주 이동하면서 사용하는 용도보다는 한쪽에 고정해서 사용하는 용도로 좀 활용하는 게 좀 더 맞는 모델입니다. 기본적으로는 블루투스 연결시켜서 사용 가능한데요. 블루투스로 바꿔놓고요. 이쪽 보면 블루투스 바꿔놓고, 블루투스에 보면 아래쪽에 길게 누르라는 식으로 되어 있고 페어링이라고 되어 있는데, 길게 누르면 페어링 모드가 되고 장치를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요즘 노트북들은 대부분 다 블루투스 기능이 되는데요. 뒤쪽에 NAS가 있습니다. NAS에서 제가 노트북 이용해서 NAS에 있는 동영상을 재생시키고 스피커는 다시 또 블루투스로 연결시켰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데이터를 가져와서 영상 재생시키고 다시 소리가 이쪽으로 가겠죠. 한번 재생해 보겠습니다. 재생해 보면 이렇게 데이터 가져서 소리 이쪽으로 납니다. 그러니까 노트북에도 사운드가 나쁘진 않겠지만은
뭐가? 할 말 있으면 똑바로 해. 분위기 돌리지 말고. 할 말 뭐? 나 할 말 없는데?
따로 스피커가 나오면서 훨씬 더 깨끗한 사운드로 나오는 게 확인됩니다.
아, 너 나한테 할 말 있어?
선명하죠, 확실히 더. 목소리가 확실히 선명하게 들리고, 그리고 그 음의 깊이감도 확실히 좋아서 확실히 이게 그 전에 다른 그 좀 작은 크기의 블루투스 스피커하고 비교했을 때 확실히 사운드가 확 좋아지는 느낌이 확 듭니다. 확실히 좀 다르네요. 그리고 이걸 앱을 이용해서 연결도 가능한데요. 네, 앱을 이용해서 연결 가능한데, 제가 설치해 놓은 앱이 이제 송팔이라고, 이 앱을 설치를 합니다. 그 다음에 와이파이로 지금 연결이 된 상태인데요. 이렇게 연결되면은 타입을 제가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면 My Music 들어가서 음악을 이어서 바로 직접 재생도 가능하고요. USB 타입으로 바꿀 건지 아니면 제가 다른 타입 바꿀 건지, 이렇게 여기서 그러니까 제가 꼭 이 앞까지 와서 이거 뭔가 눌러서 제어하지 않더라도 미리 연결만 돼 있다면은 제가 이 선택해서 그냥 음악 재생 누르면 재생이 가능합니다. USB 덱도 가능하고 오디오 입력도 가능하고요. 설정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직접 이렇게 안 가더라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처음에 이걸 연결시킬 때, 이거 디스크 스테이션, 보니까 NAS도 뜨네요. NAS 목록 뜨는데, 그래서 음악 들어가 보면 모든 음악 목록이 뜨겠죠. 좀 깨져서 나오는데, 네, 하나 눌러보면은 이렇게 하면, 네, 이게 여기 스마트폰에 들어있는 음악이 아니라 NAS에 있는 음악을 가져와서 이쪽으로 재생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캡처도 잠깐 해놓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NAS가 있다면은 지금 두 개가 지금 NAS하고 지금 스피커 지금 연결된 상태가 아닙니다. 유무선 공유기를 통해서만 얘도 연결되어 있고 뒤에는 NAS도 연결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스피커가 그러면 꼭 여기 있을 필요는 없는 겁니다. 다른 데 설치되어 있더라도 유무선 공유기 범위 안에 있다면은 소리를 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재생하면은 네트워크에서 가져와서 NAS에서 가져와서 이쪽으로 재생이 되는 겁니다. 이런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DLNA가 가능한 장치들이 연결되어 있으면 다 가져와서 다 재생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네트워크 스피커가 좀 장점이 있는 거고요. 과거에는 네트워크 스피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랜선을 이용해서 어떻게 보면 무선을 이용해서 음악을 가져와서 재생해야 되기 때문에 음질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는데, 요즘은 이제 그런 것도 좀 많이 해결됐습니다. 그래서 음질 그렇게 떨어지지 않게 깨끗한 음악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PC에서도 만약에 이게 지금 노트북을 기준으로 해서 보여드리는 건데, 노트북이 아니고 PC라고 하더라도 여기서도 또 전송이 가능한데요. 예를 들면 이게 음악입니다. 동영상이 아니라 음악이라고 하면은 장치로 전송을 선택하면은 SRS X99가 뜹니다. 이거 선택하면은 이 해당되는 내용을, 지금 오류가 좀 떴는데, 네, 음악을 선택하면은 전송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보여드리면, 네, 여기 고음질 음악이 있는데 음악을 하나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누른 다음에 장치로 캐스트를 선택하면은 네, SRS X99가 뜹니다. 이거 선택을 하면은 해당되는 사운드를 그러니까 와이파이 장치로 돼 있는 스피커 이쪽으로 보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음악 같은 거 재생할 때, 그러니까 스피커는 만약에 벽면에 네트워크 스피커로 해서 벽면에 붙여놨거나 아니면 좀 높은 곳에 뒀습니다. 인테리어 목적으로 뒀고, 좀 다른 위치에 있는 상태에서도 유무선 공유기 거리에 있다면은 여기서 그냥 음악을 제어해서 목록에 넣어버리면은 네트워크 스피커로 해서 음악을 재생해 버릴 수 있는 거죠. 조금 쉽게 설명하려고 지금 뒤집어 놨습니다. 이 뒤쪽 인터페이스를 봐야 돼서.
AUX 단자 오디오 케이블, 네, 이걸 이용하면은 당연히 꽂으면 소리가 나겠죠. 네, 꽂으면 소리가 날 텐데, 근데 아이폰이네요. 네, 그쵸. 아이폰 7 플러스인데 이 오디오 단자가 갑자기 꽂으려니까 없습니다. 이렇게 꽂을 수도 없고, 뭐 변환 젠더도 없습니다. 그럼 이건 못 쓰겠죠. 근데 아이폰 7 플러스를 충전하는 기본 케이블, 네, 이걸 이용해서 연결도 가능합니다. 일단 연결해보죠. 이걸 연결시키고요. 그럼 이제 USB 단자가 이제 A 단자가 생길 텐데, 여기 보면 USB A 단자가 있습니다. 여기다 꽂습니다. 이제 뒤집어 꽂아야겠죠. 여기 꽂습니다. 네, 그러면은 충전도 됩니다. 네, 충전도 되는데 이게 다가 아니라 예를 들면 여기서 뭐 유튜브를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유튜브를 재생하고요. 뭐 하나를 아무거나 재생을 하고, 원래 이쪽에 소리가 나죠. 이쪽 소리가 나는데 지금 보면 위에 모드 변경할 때 손을 이렇게 만지지 않더라도 가져가면 바로 위에 불이 켜집니다. 여기서 보면 USB A 타입이라고 있는데, 아이고 넘어질 뻔했네요. A 타입 선택하고요. 그러면은 지금 이거가 USB DAC 형태로 그냥 바로 이렇게 연결돼 버립니다. 그냥 계속 여기서 재생하면은 소리가 이쪽으로 나옵니다. 그쵸? 소리가 이쪽으로 나와버리죠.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충전도 하면서 바로 그냥 데이터를 갖다가 보내서 스피커로 음악을 듣고 싶을 때, 네, 이렇게 연결하면 사실 로컬 연결인데요. 이런 식으로 바로 연결해서 사용하고 싶을 때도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근데 에어플레이도 됩니다. 이번에는 선 연결 없이 한번 소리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재생하는 부분에 보면은 아래쪽에 에어플레이 옵션 눌러보면은 SRS X99가 떠 있습니다. 네트워크 스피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와이파이 네트워크에 있기 때문에 뜨는 건데요. 선택하면은 소리가 전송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좀 변경해줘야겠죠. 네트워크로 변경해줘야 됩니다. 근데 아까 분명히 USB A 타입이었는데 입력이 없는 상태, 그러니까 USB A로는 입력이 없는 상태에 네트워크 신호가 들어와 버리면 강제로 모드가 변경이 돼서 사운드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제가 이걸 틀고 딴 데 화장실에 가 있더라도 소리가 전송돼서 스피커로 소리가 나오겠죠. 아니면 여기 올려놔도 될 거고요. 이게 뭐 그러고 보니까 이 위에 무선 충전돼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더 좋겠다, 약간 그런 생각도 드는데 아이폰은 안 되지만 아직은 무선 충전되면 더 편하긴 하겠네요. 이제 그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용해서 이게 구글 그러니까 크롬캐스트 이용해서도 음악을 갖다가 재생하는 게 가능해지는데요. 그 이유 때문에 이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애플, 아이폰이나 다 무선으로 전송시켜서 음악을 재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실제 활용해 보면 이게 입력 방식이 워낙 네트워크나 아니면은 블루투스나 직접 선 연결이나 USB DAC 형태나 다 지원하기 때문에 사실 거의 연결성 부분에서는 만능입니다. 만능. 다 연결해서 재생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거실에 놓고 사용한다고 쳤을 때 실제 활용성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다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음질도 확실히 좋아지는 부분이 있고요. 이거 외에도 이제 제가 좀 몇 가지 더 설명드릴 부분, 리모컨을 제가 빠뜨렸네요. 리모컨이 이렇게 좀 길쭉한 타입이 되는데 AA 사이즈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 안에는 두 개가 들어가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걸로 이제 음악, 이게 모드도 변경이 가능하고요. 블루투스 모드 바꿀 수 있고, 지금 네트워크 모드죠. 자, 잠깐 바꿔보겠습니다. 제가 블루투스 모드로 이렇게 바꾸면 소리가 안 나죠? 지금 블루투스 모드로도 지금 뭔가 연결되어 있나 봅니다. 다시 네트워크 모드로. 네트워크 모드 바꾸면 또 네트워크 모드로 또 변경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 가능하고 볼륨도 조정 가능하고요. 이게 물론 이 위에 와서 터치를 만져서 제어도 가능하긴 한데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려면 꽤 번거롭기도 하고 이 위에는 좀 지문이 좀 잘 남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리모컨을 좀 이용하는 게 편리하고요. 이거 외에도 연결하려면 얼마든지 더 연결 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 스마트폰도 연결 가능하고 PC도 연결이 가능하고요. PC에서도 그러니까 다른 이 같은 네트워크에 있다고 하면은 다른 방에 있는 그 음악을 재생시키면 이쪽으로 또 옵니다. 아니면은 또 NAS에 있는 음악을 끌어와서 또 재생도 가능하고요. 처음에 그리고 한 가지 좀 알아두어야 될 점이, 이게 처음에 그 뒤에 유선 연결하지 않고 그 무선으로 설정을 하도록 <coughs> 도움말이 나타납니다. 근데 거기서 기존에 사용하던 공유기에 패스워드를 입력하도록 해서 연결했었는데 계속 아무리 해도 연결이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왜 연결이 왜 안 될까? 뭐가 문제가 있나? 아무리 막 살펴봐도 특별히 문제가 없는데 연결이 안 되길래 확인해 보니까 패스워드에 특수키가 있으면, 만약 느낌표나 골뱅이나 따옴표나 그런 특수키가 있으면은 그거가 안 먹힙니다. 그래서 숫자나 영문은 상관없는데 만약 특수키가 들어 있으면 연결 잘 안 되기 때문에 만약 연결이 계속 실패가 나시는 분들은 SSID의 암호에서 특수키를 삭제해 놓은 상태로 다시 공유기를 세팅하시고 그 다음에 설정해서 연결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연결이 잘 됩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잘 연결 안 돼서 한참 고생했는데 다른, 그러니까 암호가 좀 오히려 그 부분에 안 먹히게 돼 있더라고요. 앱에서 이거는 그 소니 앱에서 개선이 되어야 될 부분인 것 같긴 하고요. 이 스피커가 이제 high resolution을 지원하는 스피커이기 때문에 확실히 이걸 지원하는 플레이어에서 만약에 재생해서 LDAC 코덱으로 만약에 데이터 전송해서 보내면은 확실히 사운드는 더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네트워크, 근데 실제로 해보니까 네트워크 스피커로 재생했을 때랑 블루투스 스피커로 이제 재생했을 때랑 둘 다 사운드는 상당히 훌륭하더라고요. 그래서 거실에 놓고 만능형 스피커로 사용하시기를 좀 원하는 분들, 티비하고 연결시키고, 지금 위에 있는 게 티비거든요. 티비하고 연결시키는 거 좀 필요하시고, 여러 가지 장치하고 연결시키는 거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활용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연결성은 진짜 짱이네요, 진짜. 네, 간단하게 X99 모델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추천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